어, 오늘도 말씀이 생명이다, 말씀이 생명이다 라는 어, 주제로 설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이요. <clears throat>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았어요. 애굽에서 노, 노예살이를 했다고. 아, 새벽별 보고 일어나서 맨날 그 벽돌 굽다가 어? 매 맞으면서 잘 먹지도 못하면서 법, 벽돌 굽다가 하나님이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구원하셨잖아요. 그죠? 그래서 와, 할렐루야, 좋습니다, 할렐루야 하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냐 하면 광야로 인도하셨어요. 광야. 광야. 아, 선아쌤 저기 저기 뒤에 삼다수 있거든요. 삼다수 좀 하나 갖다 주세요. 광야로 가서 거기는 먹을 것 마실 물이 없거든. 사람 가장 가장 먹을 거 없으면 못 살아. 마실 물 없으면 못 살아. 옷 없어도 살 수 있어. 어? 추운 겨울이 아닌 이상 뭐 웬만하면 옷 없어도 살 수 있어. 아담과 하와 옷 없이도 잘 살았잖아, 맨 처음에는. 그죠? 근데 먹을 것, 마실 것, 이거 누가 마시던 건디? 이거 성민쌤 마시던 거 아니야 이거? 이 차, 이거 여기 코로나 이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네? 새 거로 코로나. 고마워요. 어, 먹을 거 없으면 못 살아. 그죠? 그죠? 그러니까 배고파, 배고파, 목말라, 목말라 그랬어. 어? 애굽 이집트에서 맨 처음에 싸워가지고 나왔거든, 먹을 거를 조금. 근데 그냥 금방 떨어지잖아. 자기도 먹고 가족도 먹이고 자녀들도 먹이고, 그죠? 그럼 금방 떨어지잖아요. 배고파, 먹을 거라 그랬어요. 이렇게 어려움을 만날 때 모세는 어떻게 했어요? 네? 모세 어떻게 했어요? 네? 모세 어떻게 했어요? 지난 두 주간 뭐 했어? 새벽마다 뭐 했어? 어? 잤어? <laughs> 나와서 자취 출석 체크하고, 어? 뭐 했어? 물이 없어? 삼다수 그, 내, 그 이쪽 자리에 있는데? 그, 뭐 했어요? 어? 기도했잖아요. 모세가 기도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살다가 보면 광야 같은 인생을 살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부족한 게 많잖아요. 그러면 힘든 일이 많잖아요. 그럴 때 여러분이 모세처럼 기도를 선택하기를 바라요. 네? 기도하세요. 기도하세요. 모세는 기도했어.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 내가 <clears throat> 저렇게 배가 고프다 그러는데 어떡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세요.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그래, 그러면 내가 내일 아침에 먹을 것을 줄게 했어요. 네. 아, 그리고 밤에 잠을 잤어. 밤에 잠을 잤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밖에 하얀 것이 떨어져 있는 거예요. 어? 이게 뭐지? 없던 거야. 어? 하얀 게 떨어져 있어. 그래서 이렇게 집어 먹어봤는데 우리식으로 하면 떡 혹은 뭐 뻥튀기 뭐 이런 그 있잖아. 어? 그런 그 맛이 나는 거야. 네, 다음이요. <coughs> 넥스트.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에 나가가지고 그 하얀 것만 싹 모아서 별 모양을 해서 만들어 먹고, 고래 모양 고래밥으로 해서 만들어 먹고, 그 다음에 하진이 또 무슨 모양 좋아하냐? 별 모양 했어. 소원이 무슨 모양 좋아하냐? 어? 하트 모양, 하트 모양 만들어서 자기 하나 먹고 가족들 하나씩 주고, 그죠? 예? 그렇게 이렇게 그 떡같이 막 주물르면 과자같이 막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야. 예? 딱 예, 만들어 먹기에 딱 좋은 형태로, 예? 온 거예요. 그래서 아침마다 그것을 이렇게 먹었어요. 예? 그 배부르게 먹었어요. 근데 그게 뭐였어요? 만나예요, 만나. 예, 그래서 우리는 만나 그럼 만나, 어? 만나 그럼 만나 그러잖아. 그래서 맛있어서 만나다고 생각을 하는데 히브리 말로 만나는 무슨 뜻이냐면 이거 뭐야? 그런 거예요. 영어로 하면 이거 뭐 이거 뭐야? 영어로 하면 What is this? 어, 이거 뭐야? What is this예요. 그게 히브리 말로는 뭐예요? 만나. 그러니까 만나. <laughs> 만나? 만나! <laughs> 해서 만나가 된 거야. 알았죠? 예? 뭔 말인지 알겠죠? 예. 예, 우리 서로 우리말로 만나, 아, 맛있다, 만나다, 이래서 만나가 아니라니까. 만나? <laughs> 만나! <laughs> 이렇게 된 거야. 다음이요. 저 제주도에 여러분 제주도 가보셨죠? 네, 안 가보신 친구도 있을 거예요. 저도 제주도는 제가 한 사십, 사십 넘어서 갔나, 저도. 그래요. 근데 제주도에 가면 나무 가로수에 저 빨간 열매 맺는 저런 나무가 많이 있어요. 저게 뭔 나무인지 아세요? 어? 저게 뭔 나무인지 아세요? 뭔 나무예요?
어, 알지? 그래서 제주도 가면 이게 뭔 나무예요? 물어보면 제주도 사람들이 뭔 나무? <laughs> 아니, 이게 뭔 나무냐니까? 뭔 나무라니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저, 저, 저 나무 이름이 먼나무래요. 먼나무. 먼나무. <laughs> 하여튼 그 만나가 그런 의미예요. 만나? What is this? 그랬더니 만나? <laughs> 같이 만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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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그 이름이 만나가 돼버렸어요. 근데 자, 이 만나가요. 하나님이 만나를 주실 때 어떻게 주시냐면 하늘에서 내리게 해주셨어요. 자, 쌀 어디서 올라오죠? 땅에서 올라오죠. 밀 어디서 나오죠? 땅에서 올라오죠. 그죠? 예? 예. 여러분, 우리가 먹는 모든 양식, 음식들은 다 어디에서 나와요? 땅에서 나와요. 사과 땅, 배 땅, 콩 땅. 콩 좋아하세요? 네, 파 땅. 뭐, 뭐 좋아해요 또? 감자 땅, 또 응? 양파 땅, 고구마 땅, 다 땅에서 나오죠. 그죠? 먹을 거, 하나님의 원리는 먹을 거는 어디 땅에서 나오게 돼 있어. 근데 이 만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하늘에서 내리게 했어요. 그 의미를 알려주는 거야. 왜 너희가 너희한테 만나를 줬냐? 오늘 다음 성경 말씀 다음 보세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하늘에서 떨어진 만나를 너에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 땅에서 나오는 거, 이것만 사는 거, 우리 사람은 그런 존재가 아니야. 어떻게? 하나님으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하늘에서부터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가는 존재라는 거. 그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만나를 하늘에서 내리게 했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살려면 땅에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듯이요. 그죠? 우리 육체가 살려면 땅에 있는 음식을 먹어야 하듯이 우리의 영혼, 하나님으로 숨을 후 하고 하나님이 생, 생기를 불어넣으셨잖아요. 그 영혼은 뭘 먹어야 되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만나를 어디에서부터 내려주셨어요? 하늘로부터 내려주신 거예요. 알았죠? 여러분 꼭 기억해요. 여러분 말씀이 생명이에요. 말씀이 생명이에요. 어, 나는, 난 교회 안 다녀도 나는 맛있는 거 먹고 잘 사는데 아니야. 겉으로는 잘 살 수 있지만 영혼은 매, 비리비리 못 먹어서 죽을 가운데 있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일이 있어도 어떻게 해야 돼요? 말씀을 섭취해야 돼요. 예? 그래서 주간 신앙생활 점검 다 하죠? 네? 주간 신앙생활 점검 다 하죠? 안 하세요? 하세요. 예. 그 기도하고 성경 읽고 이게 뭐 하는 거냐 하면 만나를 섭취하는 거예요. 그래야 내가 건강해져요. 그래야 내가 튼튼해져요. 그래야 내가 정말 예수님 잘 믿는 사람이 돼요. 예? 알았죠? 예. 그래서 말씀이 생명이에요. 말씀이 생명이에요. 이 성경 말씀은 결코 가벼운 게 아니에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말씀이 생명이에요. 여러분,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게 뭐가 있어? 네? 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게 뭐가 있어요? 없어요. 그죠? 내 생명보다 더 소중한 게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근데 말씀이 생명이에요. 말씀이 생명이에요. 예? 생명, 이 말씀은 생명과 다 동급이에요. 동급. 예? 그래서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생명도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같은 거니까 분리할 수 없어요. 근데 말씀을 지키면 내 육신의 생명은 끊어질지 몰라도 내 영혼, 내 영혼은 어떻게 해야 돼요? 더. 그래서 이번 이번 주 다음 주 우리 말씀이 생명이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말씀이 생명이다. 이것을 하게 될 텐데 정말 우리 모두가 다 말씀이 생명이다. 여러분, 오늘도 스테이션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배울 거예요. 그때마다 장난하지 마세요. 옆 사람하고 떠들지 마세요. 예? 어? 장난하지 말고 떠들지 말고 정말 말씀 잘 배우고 즐겁게 배우고 진지하게 배우고 말씀이 생명이라는 것을 우리 뭐 평생에 마음에 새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라요. 할렐루야.